인간 행복의 두 적은 고통과 지루함입니다. 연민은 모든 도덕의 기초입니다. 행복은 고통이 없는 환상입니다. 가장 큰 지혜는 자신의 부족함을 깨닫는 것입니다. 현실의 두 가지 큰 기둥은 살고자 하는 의지와 죽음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인생은 죽어가는 끊임없는 과정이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이 되는 것입니다. 세상은 개인의 마음을 표현한 것입니다. 마음은 그 자신의 자리이며 그 자체로 지옥의 천국, 천국의 지옥을 만들 수 있습니다. 행복 추구는 모든 불행의 근원이다. 모든 괴로움의 근원은 욕망입니다. 지식은 제한되어 있고 상상력은 세상을 둘러싸고 있습니다. 삶의 가장 크고 가장 중요한 문제는 모두 근본적으로 풀리지 않습니다. 행복의 가장 큰 장애물은 죽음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현재 순간은 우리가 진정으로 가진 전부입니다. 삶은 끊임없는 생성 과정이며 결코 끝나지 않습니다. 인생은 고통과 쾌락 사이의 끊임없는 투쟁입니다. 인생에서 가장 고상하고 아름다운 것은 듣거나 읽거나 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살고자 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조건은 본질적으로 비극적입니다. 산다는 것은 고통받는 것이고 살아남는다는 것은 고통 속에서 의미를 찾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가진 것에 결코 만족하지 않고 항상 더 많은 것 또는 다른 것을 원합니다. 삶의 진정한 의미의 유일한 원천은 개인의 성취입니다. 인생은 자유와 운명 사이의 끊임없는 춤입니다. 가장 큰 지혜는 당신이 아무것도 모른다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인생은 목적지가 아닌 여행입니다. 삶의 아름다움은 무상함에 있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랑입니다. 합리적이라는 것은 자유롭다는 것입니다. 가장 큰 지혜는 현재를 사는 것입니다. 삶은 끊임없는 자기 발견의 과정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물에서 즐거움을 찾고 의인은 산에서 즐거움을 찾습니다. 현명한 사람은 활동적입니다. 덕이 있는 사람은 조용합니다. 인생의 가장 큰 영광은 한 번도 넘어지지 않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넘어질 때마다 일어서는 데 있습니다. 당신이 단순히 당신 자신으로 만족하고 비교하거나 경쟁하지 않는다면 모두가 당신을 존경할 것입니다.
세상을 다스리고 싶다면 먼저 자신을 다스리는 법을 배우세요. 위대한 일을 하는 유일한 방법은 자신이 하는 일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부드러운 것이 세상에서 가장 단단한 것을 이깁니다. 산을 옮기는 사람은 작은 돌을 옮기는 일부터 시작합니다. 분노가 치밀면 그 결과를 생각하십시오. 리더는 사람들이 자신의 존재를 거의 알지 못할 때, 그의 작업이 완료되고 목표가 달성되었을 때 가장 훌륭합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받으려면 먼저 주어야 한다. 이것이 지성의 시작입니다. 남을 아는 것이 지혜요. 자신을 아는 것이 깨달음입니다. 말이 진실하고 친절할 때 세상을 바꿀 수 있습니다. 한 사람에게 물고기를 주면 하루 동안 그에게 먹이를 줍니다. 사람에게 물고기 잡는 법을 가르쳐주면 평생 먹여 살릴 수 있습니다. 지식이 있는 사람은 예측하지 않습니다. 예측하는 사람은 지식이 없습니다. 세상을 바꾸고 싶다면 자신을 바꾸세요. 어려운 일은 쉬울 때 하고 위대한 일은 작을 때 합니다. 질문을 하는 사람은 잠시 바보가 되고 질문을 하지 않는 사람은 평생 바보가 됩니다. 사람들을 이끌려면 그들 옆에서 걸으세요. 최고의 리더는 사람들이 그들의 존재를 알아채지 못합니다. 그 다음으로 백성들이 존경하고 칭송합니다. 다음으로 사람들은 두려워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국민이 싫어합니다. 최고의 리더의 일이 끝나면 국민은 우리가 해냈다 라고 합니다. 인생에서 유일한 진정한 실패는 자신이 아는 최선에 충실하지 않는 것입니다. 직관적인 이해의 힘은 당신의 하루가 끝날 때까지 위험으로부터 당신을 보호할 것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무리 부. 우리의 모든 것은 우리가 생각한 결과입니다. 화를 참는 것은 독을 마시고 상대방이 죽기를 바라는 것과 같습니다. 마음은 모든 것, 당신이 생각하는 당신이 되는 것. 인생의 진정한 실패는 자신이 아는 최선에 충실하지 않는 것입니다. 날카로운 칼 같은 혀는 피를 흘리지 않고 죽입니다. 불성실하고 악한 친구가 야수보다 더 두렵습니다. 모든 선의 뿌리는 선에 대한 감사의 토양에 있습니다. 1000번 싸워서 이기는 것보다 자신을 이기는 것이 낫습니다.
그 길은 하늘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길은 마음에 있습니다. 사람이 말을 하고 또 말을 한다고 해서 현명하다고 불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가 평화롭고 사랑스럽고 두려움이 없다면 그는 진실로 현명하다고 불립니다. 마음이 전부야. 잘 빚어내어 행복을 찾으세요. 한순간이 하루를 바꾸고 하루가 인생을 바꾸고 한 인생이 세상을 바꿉니다. 악의 승리에 필요한 유일한 것은 선한 사람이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 외에는 아무도 우리를 구하지 않습니다. 아무도 할 수 없고 아무도 할 수 없습니다. 우리 자신이 그 길을 걸어야 합니다. 행복한 삶을 살고 싶다면 사람이나 사물이 아닌 목표에 집중하세요. 마음은 행복과 불행의 근원이다. 순결한 사심 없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풍요 속에서 그 무엇도 자기 것이라고 여기지 말아야 합니다. 몸과 마음의 건강 비결은 과거를 슬퍼하거나 미래를 걱정하거나 불행을 예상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을 현명하고 성실하게 사는 것입니다. 어머니가 목숨을 걸고 하나뿐인 자식을 지키듯이 모든 존재에 대한 무한한 사랑을 키워야 합니다. 사람은 말을 잘해서 좋은 사람으로 여겨지는 것이 아니라 행동을 잘하기 때문에 좋은 사람으로 여겨집니다. 원망이 없는 사람은 반드시 평안을 얻습니다. 받은 것을 과대평가하지 말고 남을 시기하지 마십시오. 남을 시기하는 자는 마음의 평안을 얻지 못합니다. 매 순간을 되풀이할 수 없는 기적으로 받아들이는 것만이 살 길입니다. 사람의 고통은 그가 경험한 것 때문이 아니라 경험에 대한 애착 때문입니다. 촛불이 불 없이는 탈 수 없듯이 사람도 영적인 삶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변화를 이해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그것에 뛰어들고 함께 움직이고 춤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몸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것은 의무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마음을 강하고 맑게 유지할 수 없습니다. 장애물은 길이다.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시작됩니다. 우리의 모든 것은 우리가 생각한 것의 결과입니다. 화를 참는 것은 독을 마시고 상대방이 죽기를 바라는 것과 같습니다. 당신 자신도 우주의 누구 못지않게 당신의 사랑과 애정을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마음이 전부입니다. 당신이 생각하는 대로 당신은 됩니다.
몸과 마음의 건강 비결은 과거를 슬퍼하지 않고 미래를 걱정하지 않고 불행을 예상하지 않고 지금 이 순간을 현명하고 성실하게 사는 것입니다. 하나의 촛불에서 수천 개의 촛불을 켤 수 있으며 촛불의 수명은 단축되지 않습니다. 행복은 공유한다고 줄어들지 않습니다. 몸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것은 의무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마음을 강하고 명료하게 유지할 수 없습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당신이 살 수 있는 순간은 오직 한순간뿐이고 그것이 현재의 순간입니다. 사람이 말을 하고 또 말을 한다고 해서 현명하다고 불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가 평화롭고 사랑스럽고 두려움이 없다면 그는 진실로 현명하다고 불립니다. 당신은 당신 자신보다 당신의 사랑과 애정을 더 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을 온 우주에서 찾을 수 있으며 그 사람은 어디에서도 찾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것은 우리의 생각과 함께 발생합니다. 우리의 생각으로 세상을 만듭니다. 1000번 싸워 이기는 것보다 자신을 이기는 것이 낫습니다. 항상 승리하고 항상 일이 잘 풀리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고통을 직면해야 한다면 인내심을 가지고 견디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남자가 말을 잘한다고 좋은 사람으로 여겨지는 것은 아닙니다. 평화롭고 두려움이 없고 사랑이 넘치는 사람은 좋은 사람으로 간주됩니다. 인생은 목적지가 아닌 여행입니다. 길은 하늘에 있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 있습니다. 원망이 없는 사람은 반드시 평안을 찾습니다. 인생에서 유일한 진정한 실패는 자신이 아는 최선에 충실하지 않는 것입니다. 모든 고통의 근원은 집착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생각에 의해 형성됩니다. 우리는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됩니다. 마음이 전부입니다. 모든 것을 시작하고 모든 것을 멈춥니다. 마음은 행복과 불행의 근원입니다. 당신의 일은 당신의 세계를 발견하고 온 마음을 다해 그것에 자신을 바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은 원인과 조건의 일치로 인해 나타나고 사라집니다. 완전히 홀로 존재하는 것은 없습니다. 모든 것은 다른 모든 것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과거에 연연하지 말고 미래를 꿈꾸지 말고 지금 이 순간에 정신을 집중하십시오. 결국 세 가지만 중요합니다. 얼마나 사랑했는지, 얼마나 부드럽게 살았는지, 그리고 당신에게 맞지 않는 것을 얼마나 우아하게 놓았는지입니다.
누군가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은 친절과 사랑입니다. 행복은 준비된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행동에서 나옵니다. 오늘도 조금이나마 동기부여가 되셨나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오늘의 명언이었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